자, 신의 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히로 4인전입니다. 자, 모두 4명의 멤버들이 다 치히로를 끼고 왔어요. 아이고, 늑대년들. 아이. 자, 갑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일단 선은 초록색깔 치히로가 가져갑니다. 자, 치히로 4인전. 자, 일단은 초록색 치히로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노란색 치히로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제 차례죠? 더블 10. 때려! 그렇지! 자, 일단 관광지 막았습니다. 아, 관광지래. 랜드마크 하나 먹었습니다. 9. 자, 3개 한번 지어볼게요. 3, 2, 1. 나이스. 그렇지! 건장 발동합니다. 좋아요. 자, 파란 색깔 치히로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자, 마지막 제 치히로입니다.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치히로들이 지금 모여있는 상황이고요. 좋아요. W. 아, 빛건장 안 낀 이유는 저 보조업 때문입니다. 아, 보조비 저 원석이 빛건장에 없어가지고.
밤 12시 술 취
자, 일단은 초록색깔 치히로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이 다 랜드마크 하나씩 먹어놓은 상황입니다.
꺼진 전화기.
11 6. 그렇지. 자, 일단 6까지 나오면서 랜드마크 3개째. 그렇지. 자, 풍월주 호리병 발동합니다.
있나요? 사랑해본 적, 영화처럼 첫눈에 반해본 적, 전화기를 붙들고 밤새본 적, 세상에 자랑해본 적, 쏟아지는 비 속에서 기다려본 적, 그를 향해 미친 듯이 달려본 적, 몰래 지켜본 적, 미쳐본 적, 다 보면서도 못 본 척.
좋았어. 일단 힘차게 아주 출발을 잘했어요. 스타트가 좋네요. 6.
있겠죠. 사랑해본 적, 기념일기 때문에 가난해본 적, 잘하고도 미안해 말해본 적, 연애 편지로 날 세본 적, 가족과의 약속을 미뤄본 적, 아프지 말라 신께 빌어본 적, 죽을 피해본 적, 잃어본 적, 가는 뒷모습 지켜본 적.
일단 여러분들 통알이랑 이날 고민하시는 분들, 신의 손 맵 주로 하시는 분들은 통알, 그게 아니라 나머지 월드 우주 한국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날로 가십시오.
미친 듯 사랑했는데 왜 정말 난 잘해줬는데 왜 모든 걸 다 썼는데
8. 일단 저는 여기부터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좋은 자리거든요. 되게 좋은 자리입니다.
사랑했는데 왜 내 몸과 맘을 다 줬는데 모든 걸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일단 먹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랜드마크 또 하나 추가하는 파란 색깔 치히로
Here we go.
9.
있나요? 이별해본 적, 빗물에 화장을 지워내본 적, 긴 생머리 잘라내본 적, 끄는 담배를 쥐어본 적, 혹시라도 마주칠까 자리 피해본 적, 보내지도 못할 편지 적어본 적, 술에 만취돼서 전화 걸어본 적, 입이 얼어본 적 있겠죠.
더블 8. 자, 8 나오면서 모든 유저가 랜드마크 하나씩 확보를 합니다. 자, 모든 유저가 랜드마크 하나씩 확보를 했고요.
이별해본 적, 사랑했던 만큼 미워해본 적, 읽지도 못한 편지 찢어본 적, 잊지도 못할 전화번호 지워본 적, 기념일을 혼자 챙겨본 적, 사진들을 다 불태워본 적, 이 세상의 모든 이별 노래가 당신 얘길 거라 생각해본 적.
자, 랩대 더블 12. 이거 청카 써야지. 자, 일단 청카 쓰고 랜드마크 가져가겠습니다. 8. 어? 비싼데? 오호, 이런 개.
사랑했는데 왜 정말 난
헤헤이, 이거 참 초반부터 이러면 안 되지. 아이, 자, 일단은 땅 하나 팔게요.
사랑했는데 왜 내 몸과 맘을 다쳤는데 모든 걸 잃어버렸는데 어떡해.
아직 대출 받긴 이릅니다. 비싸구만.
Nobody knows.
6.
Here we go.
자, 더블 2가 나오면서 세계여행 들어갔는데, 자, 저 노란 색깔 치로 잡아야지만 지금 제가 이 그지 같은 생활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더블 12가 나와야 돼요. 때려! 제발. 아, 국갑이. 그렇지! 나이스. 자, 호리병 발동합니다. 좋아. 일단 여행 들어가고요. 좋습니다. 억! 억! 따이! 큰일 났다, 이거. 아, 저긴 또 호리병 터지네, 이거. 지금 제가 제일 위험한 상황인데요, 이거. 에이, 큰일이다, 이거. 일 났어, 일 났어, 이거. 뭐야, 왜 다 따봉충들입니까? 자, 더블 8. 자, 저거 잡아야 돼요. 초록 색깔 치로 잡아야 됩니다. 자, 이거 잘못하면 제가 뒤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승부수 던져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12! 그렇지! 12 나옵니다! 뒤져라! <laughs> 야! 야, 바꿔치기 기술 개 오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위치 바꾸기 15졌고요. 자, 지금 제 땅 가면서, 자, 치로 스킬 발동했습니다. 좋아요! 야, 바꿔치기 개 오졌다. 좋다. 야, 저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에이, 또 끌어당기네, 이거. 에이. 10. 청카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호리병 또 터지는 초록 색깔, 아, 노란 색깔 치로.
야, 개이득이다. 이거 다 쌍으로 완전 족쳐버릴게요. 자, 퍼펙트 호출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4. 뒤져라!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소리 질러! 천사카드 쓰나요? 찢어라! 자, 천사카드. 자, 찢나요? 찢어버립니다! 자, 두 동강 내버립니다. 천사카드. 자, 박살 내버렸고요. 노랑치로. 자, 줄을 서서 돈을 내시오. 너도 임마 돈 내놔. 자, 2연속 찢었습니다. 소리 질러. 야, 오졌다 오졌어. Good good. Nice. 자, 순식간에 1등으로 올라갑니다. 좋아요. 야, 순식간에 지금 1등. 완전 저 1등 자리 탈환을 했습니다. 자, 5가 나면서 여행 다시 한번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야, 좋다. 상황이 아주 좋아요. 1등입니다. 아, 11. 나이스. 좋았어. 자, 파란 색깔. 다음은 너 차례다. 음하하하. 좋아. 좋아. 끌어당기면 되죠. 지금 현재 가격 도란신전 7,500만원. 자, 상당히 비쌉니다. 자, 가서 족칠게요. 우리 시청자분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습니까? 아, 1+1으로 초록 색깔까지 딸려오네요. 아, 1+1 아주 오졌고요. 뒤져라! <laughs> 딜도 망가 이 녀석이. 자, 일단은 초록 색깔은 쥐! 초록 색깔 치히로는 파산합니다. 아, 아쉽게도 파란 색깔 치히로가 도망갔어요. 일단은 상당히 유리해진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10. 쌍으로 울고 있네요. 울지마 바보야. 좋습니다. 더블 자, 라독각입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라인 독점에 도전하세요. 자, 라독 찬스. 더블 2. 자, 너무 유리한 거 아니냐? 이거 완전 그냥 완전 쉽게 이기겠는데 이대로만 가면은. 좋아. 10. 자, 일단 7 나오면서 이거 라독이 아니라 관독도 은근히 노려볼만 합니다. 야, 이거 관독도 있다. 좋아. 야, 저 자리 막아버리면 라독은 못하는데. 아, 라독은 막혔어요. 좋아. 그럼 이제 관독으로 목표를 변경해보자고. 자, 관독 가보자. 7.
페가수스 초대장. 허허, 이거 어떡하지? 관동 노리면은 분명히 막으러 갈 때 분명하고. 자, 호출로 끌어당기면 되죠. 뒤져라! <laughs>
Boy, I'm kinda new to this.
딜도 망가, 도 망가, 반차지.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냥 솔직히 말할게, baby. I think I'm in love.
자, 싸구려 땅 피하려다가 더 큰 핵폭탄을 맞을 위기에 놓여있는 노란 색깔 치히로입니다. 11 노릴게요. 11! 뒤져라! <laughs> GG! 자, 노란 색깔 치히로도 파산합니다. 아이고, 뭐야, 깜짝이야. 어야, 뒤에서 아주 막 호통을 치네.
I sing this song like I don't need no girlfriend.
사자우인 줄.
왜냐면 드디어 만났거든 girlfriend.
잠깐만, 이거 나도 위험해요.
이 노래를 듣고 꺼져 ex-girlfriends.
자, 3 노리다가 5가 나오면 제가 유리해지거든요.
Don't call me.
5 나와라, 5.
그녀가 불안해하잖아 what you want from me. 이유는 간단해 cause she got something for me.
7 게이득 좋았어.
너와는 달라 달라 달라.
게이득이지, 좋아.
말 못했지만 넌 돈 쓰길 바라고 그녀는 맘쓰길 바래.
일단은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I said it.
일단 막아야 되는데, 막는 게 중요하지. 일단은 7!
비교해서 미안. 그녀 함께하다 너와 놀면 아픔이나 연인.
10가비. 자, 이거 위험하거든요. 막아야 합니다.
날 위해 그녀를 위해 너는 blah blah blah.
자, 더블 12. 자, 위험해요.
Boy, I'm kinda new to this.
여기에서 투독 당하면 저 답 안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냥 솔직히 말할게, baby.
자, 과연 파란 색깔 치히로.
I think I'm in love.
야, 일단 막아버리네, 저거를. 하, 이렇게 되면 막혔어, 막혔어. 자, 우선 더블 12부터 노려주고. 자, 여기서 막아야 돼. 뭐 어떻게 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막자.
It's you,
막아보자. 자, 3 3 3 3 3 3.
it's you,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자, 급한 불은 껐어요. 그쵸? 오케이. 자, 투독 막아버립니다.
I rap this song like I don't need no girlfriend.
좋았어.
왜냐면 지금 옆에 있는 soul friend. 친구도 돼 연인도 되니 oh well.
9
그냥 남자로서 한마디 해줄게 ex-boyfriend. Just don't call her.
10!
이제 그녀는 내가 있으니 밤에 전화하지 마.
<laughs> 다음은 자네 차례야.
뭐 하냐 묻지 마.
자네, 하늘나라 로그인하고 싶은 거?
괜히 걸어봐라. 엄한 소리 들을라.
<laughs>
내 립 서비스 느끼게 하지 마요.
좋았어.
그녀 내 말투엔 빨개져. You gotta catch up.
자, 상당히 유리합니다.
Mr. 껄떡 저는 신사답게 끝냈지만 딱 잘라 말할게 얄짤없어.
과연? 자, 박았어요. 천상카드 쓰나요?
You boy, I'm kinda new to this.
찢어라, 찢어라, 쫙 찢어라.
어떻게 말해야 될까?
반으로 찢어버려.
그냥 솔직히 말할게, baby.
그렇지! 찢어버립니다. 오늘 3명 다 찢었어요. 와, 오지게 찢었자. 또 밟았어요. 또 밟았어요. 어? 딜도 망가, 도 망가, 반차지. 4! 뒤지세요! 도망가 봤자지. <laughs> GG! 전부 다 파산시키면서 랩해도 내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완전 그냥 다 3명 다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야, 좋아요.
And you, and me, and you.
좋습니다.